안녕하세요. 할만한 베트남어, 베트남어 강사 비엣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계속해서 칠 강인데 칠 강에서 쇼핑하러 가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여러 가지 대화에서 나오는 그런 단어, 어휘, 문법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볼 거예요. 맞죠? 음, 여러분들 베트남에 가셨을 때 뭐 시장이나 백화점이나 이렇게 쇼핑하러 많이 가시죠? 네, 그래서 뭐 쇼핑하러 갔을 때 모든 어휘를 배우는 것보다는 현재는 기초기 때문에 어떤 단어를 쓰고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오늘, 오늘부터 같이 한번 볼 거예요. 그리고 칠 강부터는 아마 좀 중요한 표현들과 단어들이 많이 나와서 음, 좀 더 제가 열심히 집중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자, 쇼핑하러 가다. 자, 일단 이, 이 제목에 대해서 보세요. 쇼핑하러 가다. 베트남어로 가다 라는 동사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쓰이냐면 đi, di예요. Đi. 어, đi. Di가 뭐다? Go. 음, go. Đi, đi mua sắm. Đi mua sắm. 이 표현이 뭐다? 이 표현이 쇼핑하러 가다라는 그냥 관용어구 표현이에요. 자, 요거는 가다, 그리고 mua는 사다. 이 mua sắm 자체가 쇼핑하러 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베트남 친구들이 đi mua sắm, đi mua sắm 하는, 이제 한다는 말은 뭘 사러 간다, 쇼핑하러 가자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음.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저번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지만 이 mua 보세요. Mua. 무, 원래라면은 문자표, 발음표 보면은 mua죠, mua. 어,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 이 끼어를 설명드리면서 관습적, 관행적으로 베트남 사람들이 이 아 발음을 어라고 있는 단어가 몇 개 있다라고 했어요. 맞죠? 음. 그래서 이, 이것도 무, mua도 그것 중에 하나다라고 아시고 계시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mua sắm, đi mua sắm, đi mua sắm 하는 게 뭐다? 쇼핑하러 가다 예요. 맞죠? 자, 첫 번째 대화에서 볼게요. 첫 번째 대화에서 보면 어디서 대화하는 거죠? 서점에서. 그렇죠. 서점에서. 자, 뭐뭐에, 뭐뭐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뭐뭐에는 어디다? 어, 어, 그죠? 어디에 살아요가 뭐죠? 어디에 살아요? 자, 복습하셨나요? Sống ở đâu. 그렇죠. 어디에 살아요가 sống ở đâu죠. 그러면 ở hiệu sách, hiệu sách, hiệu sách이 서점이에요. 서점. 음. 자, hiệu sách. 자, sách이 뭐냐면 sách이 책이고요. Hiệu가 뭐냐면 어떤 어, 장소를 나타내는데 장소라는 뜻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음, 자 보세요. Hiệu Thuốc, hiệu thuốc 이게 뭐냐면 약국이거든요. 약국. 음. 어, 이렇게 해서 어떤 어, 그런 가게의 어떤 장소를 나타낼 때 hiệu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맞죠? 그래서 hiệu sách 하면 서점, hiệu thuốc 하면 약국. 어, 베트남에 가시다 보면은 간판에서 이런 단어를 종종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대화는 ở hiệu sách, 어, hiệu sách 하면 서점에서 대화를 하는 겁니다. 어, 첫 번째 대화 볼까요? 볼까요? 잠시 지우고 필기는 어, 중간중간 어, 제가 좀 빠르다 싶으면은 어, 멈추셔서 필기하시고 다시 틀시고 하시면 됩니다. 음. 자, 꽃긴 김씨가 말합니다. Tôi muốn mua một quyển từ điển. 어. Tôi muốn, 자, muốn이 뭐죠? 원하다, 원하다, mua 사다. 나는 사기를 원합니다. 나는 사고 싶습니다. 무엇을? Một, một 하면 뭐죠? 한 개. 어, 숫자 일도 되고 맞죠? 어, 어떤 걸? Quyển từ điển. 자, từ điển이 뭐냐면 từ điển은 사전, 그 다음에 quyển은 권이라는 종별사예요. 종별사. 한 권, 두 권, 세 권. 그러면 한 권은 뭐죠? Một quyển, 두 권은 hai quyển. 어, 아직 숫자를 안 배우신 분들이 있으시, 있으실지도 있어서 제가 어, 일, 이, 삼 정도만 자, 어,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은 뭐냐면 베트남어로 một, 이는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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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은 ba예요. Một, hai, ba, một, hai, ba 맞죠? 어, một, hai, ba. 그래서 저는 책 한 권을 사고 싶, 아, 사전 한 권을 사고 싶어요 라는 무-, 문장이죠. 음, 그러면 자, 란 씨가 뭐라고 했죠? Từ điển gì, từ điển gì, từ điển gì. Gì가 뭐죠? 무엇. 어, 동사 플러스 gi가 와서 무엇, 어떤 사전, 무슨 사전 이 말이죠. 어, 무슨 사전을 사고 싶냐. 중요한 거죠. 음, 무슨 사전을 사고 싶냐. 그래서 꽃게이 뭐라죠? Từ điển 사전인데 어떤 사전? Anh Việt. 어, anh Việt. Anh이 베트남어로 뭐냐면 어, 자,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맞죠? 어, 헷갈릴 수 있다. 자, 원래 인칭 대명사에서 anh이 뭐였죠? 오빠, 오빠나 뭐 형, 이렇게 나이, 내보다 나이가 많은 걸 얘기했죠. 근데 요 anh은 어, 영어라는 단어로도 쓰이기도 해요. 맞죠? 음, 그래서 그렇게 구분하셔서 암기해 주시면 좋다. 그래서 베트남어는 Việt이라고 영어는 anh이라는데 어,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이렇게 써요. 이게 언어예요. 언어. Tiếng Anh 이게 영어. 그 다음에 tiếng Việt 이게 베트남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어, 영어, 베트남어. 어, tiếng Anh 영어, tiếng Việt이 베트남어예요. 아시겠죠? 음. 자, 그래서 뭐죠?
Từ điển 아니 어, 영배사전이에요. 영배사전, 영배사전을 원한다. 자, có kim, 또 có kim 다시 물어줘. 이 có kim이 뭐냐면 hỏi người bán이에요. 판매원이죠. 판매원, 판매원. 자, 여기서도 설명할 게 많다. 첫 번째, hỏi 하면 묻다예요. 묻다. 질문하다. 어, 질문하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볼게요. Em hỏi gì 하면 무슨 뜻일까요? 너, 동생아, 너 뭘 묻고 싶어? 어, 무엇을 묻는 거야? 이게 뭐, 이게 무슨 뜻이죠? 결국에 질문이 뭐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항상 단어를 외울 때 어떻게 한다? 어, 동사를 외우면 예를 들어서 이 지를 항상 같이 쓰면서 어떻게 쓰이는지 어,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베트남어는 많이 말하고 그 다음에 단어 한 개만 절대 외워서는 안 된다. 아시겠죠? 단어 하나만 예를 들어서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 hỏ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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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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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하다 질문하다 hỏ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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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면 절대 안 외워져요. 그냥 em hỏi gì, em hỏi gì 이렇게 문장 자체를 외워야 돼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베트남 사람들이 어, 성조를 많이 쓸 뿐만 당연히 쓸 뿐만 아니라 사람들마다 언어를 내뱉는 속도가 다, 다 다양하기 때문에 한 단어만 알아서는 절대 대화가 안 돼요. 아시겠죠? 중요한 거예요. 절대 대화가 안 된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응어 응의 응의 자, 요 단어 요 단어 뭐죠? 사람. 그렇죠. 요거는 앞 시간에 했었죠. 사람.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가 뭐죠? Mình là người Hàn Quốc. Mình là người Hàn Quốc. 그렇죠. Mình là người Hàn Quốc. 당신 한국 사람 맞아요? Em là người Hàn Quốc phải không? 맞죠? Em là người Hàn Quốc phải không? 아니에요. 뭐요? Không phải. 맞아요. Dạ phải. 뭐 이런 식으로 했었죠. 어, 사람. 자, 그 다음에 bán, bán 이게 뭐냐면 이 bán은 음, 필기할 때문에 잠시만 지울게요. 어, 필기 잘 하시고 중간중간에 어, 제가 수업을 하면서 중간중간 생각나는 것들을 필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같이 필기해 주세요. 그 다음에 bán은 뭐냐? Bán은 팔다예요. 팔다. 어, sell이죠, sell. 팔다. 자, mua 아까 앞에 mua는 뭐다? 사다. 어, 이 두 개 같이 외워둬야 되겠죠? 팔다, 사다. 어, người bán 하면 파는 사람. 어, hỏi người bán 한, 한, 한 이제 요 말은 판매원이란 거죠. 어, 판매원. 자, 그러면 여기 무슨 말인지 볼게요. 판매원이 뭐라 했죠? Ở đây, ở đây, ở đây 어디서 봤는데 뭐죠? Đâi가 this니까 ơ가 뭐뭐에 여기에죠. 여기에. Ở đâi가 여기에 có. 자, 동그라미.
Có 큰 동그라미, 또 큰 동그라미 한 다음에 뭐죠? Từ điển Anh Việt 사전, 영어 베트남 영베 사전이 있습니까? 저 있습니까? 요 có không 문장 사이에 뭐가 있어요? 명사가 와서 뭐다? 있습니까? 라는 문장이 돼요. 어, 여기에 영베 사전이 있어요 라는 거죠. 자, 그러면 người bạn, người bạn이 말하죠. 자, có 있어요. 그렇죠. 있으면 có, 없으면 뭐다? 없으면 không có. 그렇죠. 제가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반복이 중요하다. 베트남어는 잘 안 외워져요. 성조 때문에. Không có, không có, không có, không có가 아니에요. Không có, không có 정확하게 올려야 된다. 어, 정확하게 한 번 더 강조. 음, 어, 성조는 정확하게 어, 중요하다. 자, 자, có 있다. Ở đằng kia. 어, ở đằng kia, ở đằng kia, ở đằng kia, ở đằng kia. 어, 잠시만요. Ở đằng kia는 뭐냐면 저쪽에요 이 말이에요. 저쪽에 이 말이에요. 저쪽에. 자, kia가 뭐죠? Kia, kia가 저기죠. 어, ở đằng 하면 저쪽을 얘기하는 저쪽. 저쪽이요. 저기 있어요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ở đằng kia는 한마디로 관용 어구처럼 외우는 거예요. 그냥 ở đằng kia 저쪽이에요. 저쪽이에요. 자, 그러면 이건 뭘까요? Ở đằng đây. 어, 여기에요 이 말이에요. 어, 여기에요. 여기에요. Ở đằng kia, ở đằng đây. 관용 어구니까 어, 하나, 하나 외워두시면 좋죠. 어. 자, 그 다음에 말했죠. Cảm ơn 감사합니다. 맞죠? 이건 쉽죠? 나 꽃김이 말해요. Hiệu sách này lớn lớn quá. Hiệu sách này lớn quá. 어. 자, 어, 어떻게 보면 요 대화 일, 대화 일 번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문장을 뭐 하나 골라라 하면은 저는 이거를 고르고 싶어요. 제가 이 문장을 쓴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음, 이 문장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 당연히 중요한 거는 많죠. 뭐 có không도 있고 맞죠? 뭐 ở đằng kia, 뭐 gì 맞죠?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건 처음 본 표현이고 문장 그리고 어순 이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셔야 된다. 문장을 자 문장을 통째로 통째로 외우세요. 어, 왜냐하면 이 문장 구조를 가지고 많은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대화를 아시겠어요? 자, 천천히 봅시다. Hiệu sách này, hiệu sách이 뭐죠? 일단 서점. 어, 그 다음에 자, 제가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단어 này, 이게 뭐죠? 이라고 했죠. 이, 이. 어, 제가 아직 계속 하고 있어요. 뭐죠? 이 서점, 이 서점. 그렇죠. 이 서점이 어떻다? Lớn quá, 어, lớn quá. 자, lớn은 뭐냐면 크다예요. 크다. 또는 넓다라고 써요. 넓다. 어, 넓다. 어, 너 크다, 넓다. 크다, 넓다가 뭐 비슷한 표현이죠. 아무튼 어, 그렇죠. 어. 자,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요 quá예요. Quá. Quá는 좀 뺏어 봅시다. 요, 이쪽, 이쪽으로 와볼까요? 어. Q U A. Quá, quá. 자, 읽어보세요. 따라 읽어보세요. Quá, quá. 어, 저번 시간에 했었, 했었어요. 네, 여러분 기억 안 나시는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한다. Quá는 뭐다? 부사로, 부사로 매우라는 거다. 부사로 매우, 매우. 그러면 매우 넓다. 그렇죠. 어, 매우 넓다, 너의 매우 크다. 어, 이 말이죠. 그래서 뭐냐면 형용사 플러스 어, quá가 와서 형용사 플러스 quá가 와서 매우 크다, 매우 예쁘다, 매우 잘생겼다, 매우 비싸다, 또 뭐요? 매우 싸다, 매우 좋다 등등등 엄청 많이 써야죠. 엄청 많이 쓰겠죠. 음. 자, 베트남 사람들은 문장 뒤에 quá, nhé, nhiều, ní, lắm 등등등 해서 많은 어미에 이렇게 쓰는 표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중에 하나가 뭐다? Quá예요. Quá. Quá. 음. 음. 자, 저번 시간에 했던 표현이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제가 알려드렸던 표현이 이런 거였죠. 어, lạnh quá, lạnh quá, lạnh이 뭐였죠? 춥다. Lạnh quá 하면 매우 추워 이 말이죠. 어, 매우 추워. 자, 그 다음에 그럼 매우 덥다는 뭘까요? 매우 덥다. 혹시 뭐, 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Nóng, nóng quá. 어, 그렇죠. Nóng quá, lạnh quá, nóng quá. 어, 그렇죠. 어, 좋아요. Lạnh quá, nóng quá 요렇게. 음, 요렇게 해서 날씨 표현을 요 quá를 붙여서 쓸 수도 있다. 어, 라는 거 어, 아시겠죠? 그래서 대화 일 번은 어, 중요한 표현들도 많, 많, 많은데 특히 hiệu sách này lớn quá 이 표현, 이 표현을 꼭 어, 알고 계셔야 된다. 왜냐하면 이 문장 자체를 외워서 어, 여러분들이 많은 어, 대화와 일상 대화 표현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이 문장 구조는 계속 나오기 때문에 꼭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시겠죠? 음. 자, 제칠 강 쇼핑하러 가다의 어, 첫 번째 어, 강의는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할만한 베트남어, 베트남어 강사 비엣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